다들 우리 이렇게 모였는데 왜 모였는지 알아?
왜 모였어? 우리 왜 모였어?
왜 모였어? 왜 모였어? 우리 중에 누가 제일 예쁜지 미스 춘향을 가려야 되지 않겠어? 상품도 준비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우리 같이 털어버려!
이렇게 하체 씨름.
하체 씨름을 한번 했으니까.
다들 준비됐는가? 시작! 아! 잠깐만.
미스 춘향은 얼굴이 대하여.
둘, 셋.
누가 나 눌렀어?
살랑살랑 치마바람.
얼쑤! 얼쑤!
지화자 좋다.
아, 지 조용해.
입 닫아 그냥.
아! 너무 재밌어요.
이 또한 나의 운명이죠 뭐.
살랑살랑 치마바람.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촛불 치맛바람을 끄기인데.
치맛바람.
어, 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출발!
어, 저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우리 이제 숙녀 컨셉은 사라졌어.
달려!
아이고.